지금은요, 영상을 찍는 거는 지금 어차피 지금 출고하면서 이제 그 생각 난 김에 영상 찍는 거고요. 그 배터리 구매하실 때 기존 걸 쓰시다가 추가로 뭐 병렬로 연결하고 싶다 이런 분들 많잖아요. 처음에 뭐 잘못 첫 단추부터 잘못 끼신 분들은 뭐 유튜브 하는 새끼들 그 영상 보고 뭐 시동 배터리니 뭐니 쓰잘데기 없는 거 많이 하시는데, 그거 하시다 결론은 또 배터리 사시더라고. 그거는 아무 쓰잘데기도 쓸모없는 게 시동 배터리라는 거고요. 그리고 요거 병렬로 연결하는 방법은 영상을 지금 알려드린 거예요. 이분은 이제 어제 140짜리 두 개를 구매하셨는데 지금 샘플이 지금 남은 게, 그러니까 배터리 신품 남은 게 지금 230짜리 밖에 없어서 이걸로 영상으로 설명드리는 거고, 이분은 이제 140짜리 가지고 이제 두 개를 꼈다가 뺐다가 막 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기로 했어요. 구분단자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연결하실 때는 당연히 대전류에다 이렇게 엮어 놓으시고, 요놈도 이번에 또 구매한 그 배터리에다 연결하겠죠. 같은 파워뱅크에. 그러니까 두 개를 이렇게 병렬로 연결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고, 굳이 지금 대전류가 아니라 그 적산계 얘가 굳이 없어도 뭐 파워탭이라든지 아니면 납산을 써보신 분이나 아니면 캠핑카를 오래 타신 분들 중에 예전 캠핑카들 그런 분들 보면 전압계 가지고 다 볼 줄 아세요. 물론 얘를 연결해 가지고 개조해서 뭐 만들어 가지고 또 하는 것도 좋은데, 제 생각에 쓸데없는 돈 낭비고요. 파워탭 그냥 연결하셔서, 요런 파워탭 얘를 연결하셔서 전압계만 보셔도 조금 쓰다 보면 감이 잡혀요. 얘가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 있는지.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시동 배터리는 그 쓰잘데기 없는 짓이고요. 요즘에 뭐 광고하는 그 이상한 배터리들 많잖아요. 막 600W도 안 들어가 있는 거 막 그런 거 해가지고 뭐 인산철이니 뭐 이온이니 해가지고 파는 애들, 뭐 시그너맥스인가 뭐 코끼리인지 뭐 그 뭐야 그 에코플로우인지 뭐 이런 애들, 그런 거 그냥 호구당할 때가 제일 좋은 배터리니까 그런 거 구매하신 분들은 이미 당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, 제대로 된 배터리, 용량 제대로 나오는 배터리 쓰세요. 제가 얘기하는 게 100% 정답이니까 제가 판매를 하나 하든 안 하든 저한테 구매 안 하셔도 되고 타사에서 구매하셔도 되는데, 제대로 된 인산철 배터리 구매하시라는 얘기예요. 그냥 도움 되고자 영상 한번 남기는 거니까 생각 난 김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